지금 지구에서 가장 심각한 문제, 기후변화. 지구 평균 기온이 1.5 상승하면 고온과 가뭄으로 농작물 고사와 수자원 고갈, 해수면 상승에 의한 침수 피해나 항만시설의 손상, 이상기후에 의한 호우나 토네이도, 허리케인, 태풍 등 자연재해가 더 자주 발생하고 더 심각한 피해를 초래합니다. 한국은 고도 경제성장기에 훌륭한 발전을 해 풍요롭고 아름다운 나라를 만들어 왔습니다. 그러나 한편으로 대량 생산, 대량 소비가 진행되어 자동차나 항공기 등이 대기오염물질을 배출, 또한 화학공업 등의 유해물질이 대기나 물, 토양으로 방출되는 등 환경오염이 심각해졌습니다. 경제성장의 이면에는 화석연료 연소와 삼림 벌채 등으로 대기 중 이산화탄소와 온실가스가 증가함으로써 지구의 평균 기온이 상승하면서 해수면 상승이나 이상기후 등의 다양한 영향이 서서히 나타난 것입니다. 세계 195개 국가와 지역이 참여하고 있는 기후변화에 관한 정부 간 패널 IPCC에서는 평균 기온이 1.5 상승할 경우 지구는 이렇게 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극지의 얼음이 융해 평균 기온이 1.5 상승하면 빙하와 빙상이 녹아 해수면이 28에서 55cm 상승합니다. 이 결과 저지대나 연안 지역의 홍수가 빈발하게 됩니다. 극단적인 기상현상. 평균 기온이 1.5 상승하면 심한 폭풍이나 게릴라 호우가 증가, 대형 태풍이 마을을 덮쳐 홍수 등의 재해가 발생, 아시아에서는 지금은 거의 없었던 토네이도에 의한 피해도 예상되고 있습니다. 농작물과 생태계의 변화. 기온이 1.5 상승하면 식물과 동물의 서식지가 변화합니다. 소와 돼지 등 가축은 더위로 고통받고 한국인의 주식인 쌀도 생산지가 한정되어 식량 위기와 물 부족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해양 생태계의 변화. 평균 기온이 1.5 상승하면 해양 생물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지금까지 먹던 생선을 잡을 수 없게 되어 초밥도 먹을 수 없게 되어 버릴지도 모릅니다. 인간의 건강에 미치는 영향. 평균 기온이 1.5 상승하면 열사병이나 호흡기 질환의 위험이 높아집니다. 지금도 여름은 매일 구급차가 풀가동하고 있습니다만 그 이상으로 어려운 상황이 되면 살아날 생명도 구하지 못할 가능성이 생겨버립니다.
세계에서는 이미 기후시계라고 불리는 1.5도 상승까지의 위험을 알리는 카운트다운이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미국 뉴욕, 영국 런던, 독일 베를린, 한국에서도 이제 관공서, 공원, 공공시설 등에서 기후시계가 설치되어 가시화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가까이 환경 문제를 인식하는 기후시계가 있어 우리도 아이들의 미래를 위해 환경 문제에 대한 의식을 높여나갈 필요가 있습니다. 분리수거, 에너지 절약, 교통수단 재검토, 에너지 절약 생활 실천, 친환경 상품 선택 등 우리가 할 수 있는 친환경 행동이 있습니다. 이러한 행동을 실천함으로써 개인 차원에서도 환경보전에 공헌할 수 있습니다. 의 알림으로써 보다 많은 사람들에게 환경 문제에 대한 의식을 높여가는 것도 중요합니다. 지구에 사는 개개인이 의식을 가지고 행동함으로써 앞으로의 우리 자신과 소중한 사람, 주위의 사람들을 분명 풍요롭게 할 것입니다. 기후시계를 항상 곁에 둠으로 차세대 젊은이들에게 풍요로운 지구를 물려줍시다.